일본 가면 부자 된다고요? 일본 가서 부자가 되는 방법. 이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. 네, 오늘은 일본 가면 부자 된다 사 편 도쿄의 신주쿠 편입니다. 신주쿠 많이 잘 아실 겁니다. 네, 도쿄에 있는 그 중심 지역으로서 그 보통 낮에 한 팔십만 상주 인구가 있고 그 밤에는 삼십오만 명의 인구가 있습니다. 도쿄의 그 거의 뭐 최대 도시라고 볼 수 있죠. 여기는 이 지도에서 볼 수 있는 것은 그 서울의, 한국 서울의 이 호선에 해당되는 야마노테 센인데 그 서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 이 노선도, 지하철 노선도에서 보시면 좀 상당히 복잡하죠. 이쪽에서 도쿄의 그 서쪽 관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신주쿠는 대도시답, 대도시답게 거의 상당히 많은 문화가 섞여 있습니다. 뭐 서울로 치면은 신촌, 뭐 홍대, 강남, 뭐 압구정 다 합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 이 신주쿠의 낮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지금 상당히 혼잡하죠. 건물이 상당히 높고요. 고급 신주쿠는 그 역을 배경으로 해서 그 동쪽에는 그런 도쿄 도청이나 그런 고급 호텔들이 있고 서쪽에는 유흥가 이제 많습니다. 예, 여기 지금 역 보실 수 있고요. 신주쿠라고 써 있죠. 그 다음 사진에서는 그 신주쿠에 있는 호텔 중에 하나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일본 여행할 때 제가 추가로 말씀드렸던 게 지금 환율이 지금 장난 아닙니다. 지금 백 엔에 팔백칠십 원이죠. 뭐 한국보다 지금 상당히 저렴하니까 일본 여행을 가실 분들은 좀 거의 뭐 절호의 기회라고 보실 수 있, 있습니다. 참고해 주시고 또 신주쿠 거리 계속 보시겠습니다. 이거 돈키호테죠. 네, 세상에 없는 것 빼고 다 있는 곳, 뭐 약 인형부터 해서 옷, 뭐 각종 잡화, 라면, 뭐, 뭐 책부터 해서 정말 없는 게 없습니다. 돈키호테 가서도 쇼핑하는 데만 한 시간 이상이 걸리고 그 소비세 환급을 받으려는 외국인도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네, 그 신주쿠 거리에 있는 이런 인형이고요. 이거 뭐 만화 캐릭터인가요? 네. 신주쿠는 낮에도 상당히 혼잡하지만 밤에도 되게 멋있죠. 신주쿠 야경을 어디서 봐야 하느냐 라고 했을 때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곳은 바로 도쿄 도청의 전망대입니다. 무료로 제공되고 있고요. 여기 지금 도쿄도청의 모습입니다. 이 가운데서는 도쿄도청에서는 뭐, 뭐 각종 이제 차 같은 것도 팔고 있고요. 이 지금 신주쿠 그 도쿄에서 바라본 도쿄타워죠. 도쿄타워는 도쿄타워 꼭대기에선 도쿄타워를 볼 수 없기 때문에 다른 곳에서 도쿄타워를 봐야 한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? 네. 다음은 그 신주쿠의 음식들입니다. 네, 스시. 보기만 봐도 먹음직스럽죠? 뭐 도쿄를 바닷, 뭐 바닷가가 있긴 하지만 이게 뭐 워낙 스시의 도시인 만큼 뭐 기본적인 그 맛과 그 품질이 뭐 대단합니다. 다음은 뭐 굴, 그리고 뭐 김 요리, 뭐 튀김 요리, 그리고 맥주, 그리고 또 이 편의점에서 파는 맥주들 다 이제 먹거리들도 다 맛있죠. 일본 가서 음식이 맛이 없다고 한 분들은 거의 못 본 것 같습니다. 네. 이것은 신주쿠 거리에서 보는 그, 그 크레페로 유명한 그 가게입니다. 상당히 그 크레페가 지금 하라주쿠 그 시, 시부야 이쪽에도 많이 파는데 뭐 신주쿠에도 많이 팔고 있습니다. 줄이 상당히 길었고 한 거, 한, 한 이삼십 분은 기다려야 먹을 수가 있습니다. 이 앱 잘 아시죠? 이거 혹시 일본말 모르시는 분들은 이 앱 써가지고 한국말로 이렇게 바꿔가지고 어떤 크레페인지 보고 사시면 됩니다. 예, 여기는 먹었던 딸기 크레페 상당히 맛있어요. 뭐 그리고 일부 신주쿠 시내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예쁜 상점들을 볼 수 있는데 이렇게 망튜브에 잘 어울리죠? 이런 시바견 캐릭터 파는 곳도 있고 또 다른 유니크한 그런 전통 그런 이미 전통 인형이라고 할까요? 뭐 이런 거 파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. 신주쿠 자체가 상당히 그 멋스럽고 되게 재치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좀 거-, 거기에 힘입어서 좀 신주쿠에 대해서는 빨리 설명을 드렸습니다. 신주쿠의 역사에 관해 간단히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신-, 환율을 봐서 신주쿠의 동쪽 서쪽을 말씀드리면서 동쪽은 그런 고급 호텔이나 여-, 호텔이나 관광소들이 있고 서쪽에는 여러 유흥가들이 있다. 그리고 환율을 감안해서 지금은 일본 여행의 적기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신주쿠 거리에 대해 말씀드리는데 돈키호테에서 안 파는 것 빼곤 다 있었고, 그리고 신주쿠 거리에 재밌는 물건들도 많았고, 그리고 야경은 도쿄 도청에서 보는 것을 추천드리고, 그 세 번째로는 음식, 뭐 스시 빼놓을 수 없겠죠. 굴, 뭐 튀김, 뭐 맥주, 뭐 거-, 그리고 네 번째로 그 거리에서, 신주쿠 거리에서 파는 그 맛깔스러운 크레페, 그리고 캐릭터 상점들, 이 정도 알아봤습니다. 네. 일본가면 부자된다 편은 예, 계속 될 예정이니 많이 잘 지켜봐 주시고요. 어, 이번 편에서도 마음의 부자가 되셨습니까? 여러분, 그러면 이제 구독 눌러, 눌러주셔야겠죠?